꽝! 여러분, 똑쌤이 오늘 천서진 컨셉으로 한번 돌아와 봤습니다. 어때요? 뭔가 우아롭지 않습니까? 조금 이상했다고요? 죄송합니다. 자, 그럼 오늘 또 국회 용어를 아주 쉽고 똑똑하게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배울 단어는요. 바로바로 공, 청, 회, 유후! 야, 공청회입니다. 공청회 오늘 수업 너무 쉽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그럼 여기서 질문 하나 바로 드려볼게요. 공청회랑 청문회의 차이가 뭔지 아시는 분? 뭐예요? 왜 아무도 대답을 안 해? 대답하세요. 네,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고 오늘 또 제가 이런 수업을 준비한 겁니다. 국회 각각 위원회에서 안건을 심사하잖아요. 거기서 중요하거나 전문 지식을 필요로 하는 안건을 심사할 때 이해 관계자나 그 분야의 권위자의 의견을 듣는 제도! 요것이 바로 공청회입니다. 자, 그럼 공청회랑 비슷하게 많이 듣는 단어 청문회가 있죠. 자, 공청회 옆에 청문회! 청문회. 야, 공청회 쓸 때보다 뭔가 이렇게 날이 서 있잖아요. 확, 슉, 슉, 슉. 청문회. 자, 청문회는요, 위원회에서 중요한 안건을 심사하거나 국정감사 또는 국정조사를 할 때 정보나 자료를 수집하기 위해 증인 등을 출석시켜 증언을 청취하는 겁니다. 새로운 법률안을 만들거나 법률안을 개정하는데 일부가 아닌 전부를 개정할 땐요, 이런 공청회나 청문회를 반드시 거쳐야 합니다. 자, 여기서 꼬리에 꼬리를 물고 들어갈 단어가 바로 나왔죠. 바로 국정감사. 야, 국정감사. 그리고 국정조사. 자, 국정감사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국정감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요게 아니고요. 요즘 보시면요, 뉴스에서 엄청 많이 보셨을 거예요. 국정감사 줄여서 국감이에요. 각 상임위가 정부, 공공기관 등을 대상으로 국정 전반에 대해 감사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요, 법사위는 법무부, 감사원, 헌법재판소, 줄여서 헌재, 공수처 등을 감사하고요. 복지위는 복지부, 질병관리청, 국민연금공단 등을 감사하는 겁니다. 한마디로 이렇게 감시한다는 얘기죠. 자, 이제 국감은 확실히 알았고요. 국정조사.
여기 또 남아있죠. 자, 국정조사는 어떤 거냐. 국감이 국정 전반에 대해서 하는 거라면요. 국정조사는요, 특정 사안에 대해서 하는 겁니다. 의원들의 요구가 있을 경우 상임위 또는 특위 특정 사안에 대하여 조사를 하는 거예요. 관련 서류 제출, 증인 출석, 진술 등을 요구해서 진상을 규명하는 겁니다. 자, 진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정조사가 있는 거예요. 자, 이제 국정감사와 국정조사, 국감, 국조 확실한 차이를 여러분 아셨겠죠? Understand? 자, 비슷비슷해 보이지만요. 알고 나면 확실히 구별되는 공청회부터 국정조사까지 오늘 수업에서 저희가 바로 알려드렸습니다. 자, 꼬리에 꼬리를 물고 설명하니까 어때요? 참 쉽죠? 자, 오늘 내용 유익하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눌렀나 안 눌렀나 국감 들어갑니다.